여호와만 바라보라 시 1271-5. 시인은 하나님의 범주를 떠난 인간의 어떤 도모도 모두 헛된 것이라고 세 번씩이나 거듭해서 말한다. 시인이 여기서 말하는 내용은 가정을 유지하거나 나라를 보존하기 위한 인간의 어떠한 노력도 하나님께서 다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이다. 아무리 인간이 완벽한 계획을 하고 실행한다고 할지라도 그 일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인간은 모든 일을 하나님께 행하실 수 있도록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뢰해야 한다. 하나님의 축복이 없이는 아무런 좋은 일도 있을 수 없다. 우리 신자들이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은 좋으나 그것을 나의 뜻대로 조급히 이루어 보려는 것은 잘못이다. 다윗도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얼마나 간절하였던가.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니 그도 별수 없이 성사치 못하였다. 일을 잘되게 형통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뿐이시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다. 그 이유는 그가 창조주이시기 때문이다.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 줄을 믿지 못하는 자에겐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반기를 들 것이다. 그러나 창조주께서 계신다는 사실을 인생으로서 무시할 수 없다. 천지만물이 창조주로 말미암아 존재하게 된 사실을 못 믿는 자는 결국 천지만물이 저절로 되었다는 우연 발생설을 믿는 것은 다고 자처할 터이다. 그러나 무엇이나 저절로 존재하는 법이 없다는 것은 생물학자들도 증명한 것이다. 그러므로 만물이 저절로 생겼다는 우연 발생설을 믿는 것은 창조주가 있다는 사실을 믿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다. 우리는 성경이 가르친 대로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줄 믿는다. 만복의 근원 되시는 분은 만물의 창조자이시다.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2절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신자들은 평안하고 안정된 마음으로 잠자는 사람이 될 줄 알아야 한다. 적당한 시간에 자는 잠은 귀하다. 사람이 잠자는 동안에 좋은 변동이 생기기도 한다. 아담은 잠든 동안에 갈비대 하나가 없어졌지만 그 대신 아내가 생겼다. 우리가 마음에 헛된 근심을 하다가도 자고 난 뒤에는 괜찮아지는 일이 많다. 우리가 평안히 잠자기 위해서는 평안한 양심을 가짐으로 평안히 잘 수 있다. 평안한 양심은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사죄받은 양심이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이라면 잘 먹고 잘 입고 산다는 것도 헛되고 영화를 누리면서 사는 것도 다 헛된 것이다. 한마디로 아무리 화려한 인생도 하나님 없는 불신의 인생은 물거품이 되고 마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하면 그 인생은 축복의 시작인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하시도록 맡겨야 하는 것이다.